1월 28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1장 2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오늘 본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설 명절 기간에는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예배의 의미와 그 영적 유익에 관해서 함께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레위기 전체의 주제와 관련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레위기 전체 주제는 크게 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속되고 부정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가, 그 길과 방편은 무엇인가, 이게 첫 번째 주제이고요. 또 두 번째 주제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물러 우리 일상을 하나님과 친교하며 살 수 있을까, 그 길과 방편은 무엇인가에 관한 주제가 두 번째 주제입니다. 첫 번째 주제와 관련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길로 제시된 것이 바로 제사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전반부는 제사법에 관한 주요 이야기가 기술되어 있고요. 후반부 두 번째 주제와 관련해서 어떻게 우리가 일상 속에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친교하며 살 수 있을까와 관련해서 제시된 법이 정결법과 성결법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전체 제사법, 또 정결법, 성결법, 이게 세 개의 주요 법으로 기술되어 있는데, 첫 번째 제사법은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한 이제 방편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일입니다. 제사의 본질도 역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사와 관련해서 그 시작을 이렇게 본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예물을 드리는 행위로 제사를 설명하고 있는데, 예물은 히브리어로 코르반이라고 합니다. 이건 이제 히브리어 카라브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인데, 이 뜻이 무엇이냐면 접근하다, 가까이 나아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행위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렇죠. 인간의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일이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일이 우리 인생들의 구원을 위해서 또 우리의 창조의 본래 목적을 회복하는 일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이고, 그 일을 위해서 예배가 존재하고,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라고 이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물로 드리는 이제 가축이나 소나 양 이런 것들은 예물 그 자체에 어떤 특징이 있냐면 희생제사를 통해서 그 피를 취하여 속죄하는 이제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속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예물을 통한 제사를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예배의 본질인데, 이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의 구체적인 또 의미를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그 예로 또 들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한다라고 할 때요, 두 가지 중요한 이제 의미를 지닙니다. 첫 번째는 당신이 나를 속속들이 알아도 줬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가까이 한다는 건 그에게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노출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가 나에 대해서 내 숨겨진 면, 또 잘 드러나지 않은 면까지도 다 알아도 괜찮다. 내가 감춰진 것까지 다 오픈해도 괜찮은 사람을 가까이 하는 거잖아요. 가까이 한다는 건 나를 알아도 줬소, 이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당신이 나한테 이런저런 영향을 미칠 텐데 어떤 영향을 미치든 내가 기꺼이 그것을 감수하고 수용할 의사가 있소. 사람을 가까이 할 때 또 이런 두 번째 의미가 있지요. 가까이 하면 할수록 상대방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이 큰 법입니다. 내가 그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더라도 내가 그것을 긍정적으로 잘 받아들이고 또 수용하고 반응할 의향이 있을 때만 누군가를 가까이 하는 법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도 이와 유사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 하나님은 빛이세요. 우리는 우리 속에 어둠이 남아있고 또 더러운 측면이 있고 또 우리는 거룩과 어울리지 않는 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가까이 나아간다는 건 굉장한 위험 부담을 갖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도 우리 자신의 속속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춰진 이면의 어두운 영역을 우리도 아직 인식하지 못한 게 있거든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도사리는 상처들, 또 우리 속에 있는 죄악들, 아직 직면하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 거룩하신 빛 되신 그분께 나아간다는 건 티끌 하나까지도 전부 다 노출될 위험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만났던 사람들이 경험했던 여러 특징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면 나는 한없이 유한한 존재, 티끌에 불과하다는 것을 더 깊이 뼈저리게 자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데 나는 그에 비해 한없이 초라하다는 것을 자각해요. 이건 굉장히 두려운 일이고 어떤 의미에서 피하고 싶은 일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비록 부족하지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묘한 이끄는 매력, 매혹, 이것들에 붙들려서 도망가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그 앞에 오히려 더 머무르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게 이제 하나님을 가까이 체험했던 사람들에게 나타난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우리가 비록 무한하신 하나님에 비추어서 정말 유한하고 때로 더럽고 추하더라도 그런 우리를 받아들여 주시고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자비와 사랑 때문에 우리는 더 매혹되는 거죠. 네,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분이지만 그 하나님은 피하고 싶은 게 아니라 도리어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그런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는 것은 주님, 내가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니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온전케 하시고 나를 주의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빚어주십시오라는 바람을 담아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까이 나아간다는 건 아까 인간관계 속에서도 예를 든 것처럼 당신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을 내가 수용하겠소, 이런 뜻인 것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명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에게 지시하시는 구체적인 내용이 있어요. 그걸 기꺼이 받아들이고 순복한다는 것이 곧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예배한다는 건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를 비추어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내게 새롭게 부여하시는 모든 인생의 주요한 법도와 그리고 내 인생을 향해 주시는 사명을 내가 기꺼이 수용하며 그 앞에 아멘으로 결단하겠다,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한편으로 우리의 성품은 하나님의 성품으로 점점 성화되어 갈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의 충실함으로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해서 행하시는 구원의 사역에 우리가 더 적극적인 참여자가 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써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닮은 모습으로 새롭게 변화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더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올 한 해 우리는 예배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두어서는 안 되는 것들을 한번 점검하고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할 수는 없죠. 아무리 내 인생에서 친숙한 것들이라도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으로 찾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올 한 해 우리들이 만나게 될 사람들, 또 우리 주변에 내 삶에 유용하게 사용하는 모든 물건들, 우리가 자주 행하는 일들, 그 모든 일들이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한번 미리 점검하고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자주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요, 우리한테 악영향을 끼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대화 나누는 사람들 중에서 우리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과의 대화의 내용에 절제가 필요하면 절제도 필요하지요. 우리가 자주 쓰는 물건들 중에서, 가까이 하는 물건들 중에서 우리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혹여 예를 들면 담배를 가까이 하시는 분이 있다면 적당히 절제하는 것도 꼭 필요한 일이죠. 핸드폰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우리 곁에 가까이 있는 물건인데 이것 어떻게 이용하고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내 오늘 우리의 삶의 질적 요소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지요. 이왕이면 핸드폰을 보더라도 조금 더 유용한 정보를 중심으로 보고, 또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지나치게 잠식하지 않도록 절제하는 일도 꼭 필요할 것입니다. 또 우리가 가까이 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 중요하지만 너무 정신없이 지나치게 그 일에 매진하느라 정작 더 중요한 가치들을 놓치고 살 수 있습니다. 아무리 해야 되는 일이고 아무리 매일매일 해야 되는 일들이라도 그 일이 우리에게 유익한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늘 일의 의미와 목적을 성찰하면서 경계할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잘 하는 것이 이게 생활 속에서 예배입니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가까이 하는 모든 것들을 늘 성찰적 시선으로 바라보고 잘 조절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올해 이렇게 우리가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예배로, 또 생활 속에서는 우리가 가까이 하는 것들을 잘 경계하는 그런 예배로 올 한 해 예배에 있어서 보다 성숙해지고 풍요로워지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예배의 본질임을 말씀을 통해 재확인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하는 것들이 있는지 우리 삶을 살피게 하소서. 주님을 제일 최우선적으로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가까이 두는 사람, 가까이 두는 물건, 가까이 하는 일들, 그 모든 것들의 악영향을 잘 살펴서 조절할 건 조절하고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또 절제할 건 절제하도록 주님 도와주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예배, 생활 속의 예배, 이 모든 예배가 우리의 성장과 성숙으로 또 진정으로 풍요한 삶으로 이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